때리면서 에이 이렇게 하겠습니다. 틀렸다, 에이 틀렸다. 오, 이 텐션 좋아요. 뒤쪽에도 틀렸다. 자, 맞았을 때 뭐라고요? 짝짝짝. 틀렸을 때? 자, 지금부터 제가 열 문제 드리는데 내가 좋아하는 거 딱 하나만 고르시면 돼요. 손 뗄 필요가 없습니다. 빨리 손 맞아주세요. 뭘 먹을까요? 삼겹살, 목살. 하나, 둘, 셋. 목살. 좋다, 싫다. 하나, 둘, 셋. 좋다, 좋다. 그리고 나 오늘 기분 좋다, 싫다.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이천을 선물로 드렸습니다. 이 분위기 그대로 끝나고 이 차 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좀 친해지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뒤쪽에 괜찮나요? 뒤쪽만 소리 질러. 아, 좋아요. 이쪽 두 테이블 소리 질러. 이미 오십만 원 정해진 것 같지만, 네, 일단 우리 테이블도 우리만의 느낌이 있잖아요. 먼저 여러분들이 얼마나 즐길 준비가 되는지 박수 함성을 좀 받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뒤쪽부터 가볼까요? 자, 이쪽 덱스, 덱스팀 준비. 하나, 둘, 셋. 현재 일 등 박수. 와우. 이쪽으로 이동합니다. 셋, 둘, 하나. 오! 강진웅님 일어나세요. 우리 덱스팀에서는 요 정도를 보여줘야 상품권 받는다. 보여줍니다. 혼자만. 셋, 둘, 하나. 요 덱스팀 올라갑니다. 올라가요. 이쪽 가볼까요? 하나, 둘, 셋. 혼자만 보여줘. 혼자. 셋, 둘, 하나. 여기 덱스팀 올라갑니다. 올라가요. 이쪽 기대가 돼요. 준비. 셋, 둘, 하나. 시작. 올라가요. 올라가요. 서비스 개발팀 준비. 하나, 둘, 셋. 오, 이종민님. 오, 좋았습니다. 좋았어요. 그냥 앉아서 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준비, 준비. 쓰리, 투, 원. 덱스팀 다시 갑니다. 두 분의 대결. 준비. 하나, 둘, 셋. 오, 좋았습니다. 두 팀 묻고 더블로 갑니다. 이쪽 가볼까요? 서비스 개발 준비. 준비, 준비. 시작. 네, 이쪽 팀 올라갔죠? 네, 여기 가볼게요. 여기 고객 경험, 경험팀, 고객 경험팀. 준비, 씨에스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네, 좋은 성격 그대로 올라가 계세요. 올라가 계세요. 네, 지금 높이가 제일 높습니다. 그대로 갑니다. 올라가 계시고. 영업팀 하나, 둘, 셋. 아, 안상훈님 역시 스타벅스 두 개의 파워가 있군요. 혼자만 보여줍니다. 셋, 둘, 하나. 어, 좋아요. 네, 텐션과 우리 팀의 마음을 보여주시면 되는데 이 음악을 제일 잘 살려주셨다. 그러면 점수 백 점을 드리고 일 등 오십만 원에 가까워집니다. 이해되셨죠? 자, 지금부터 우리 테이블에 누-, 팀장님 일어났다. 이름으로 응원 준비 시작. 누구 누구.
어, 목소리 좋아. 어, 조심해. 오 초, 삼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우리 팀 잘한다. 소리 질러. 어디 있어요? H R, H R, T, 텍스, T, 어? 좋다. 텍스 올라온다. 다 같이 텍스만, 다 같이 텍스. 네. 하이. 한 번 더. 천사. 자, 손머리 위로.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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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자, 이번에 책상, 머리, 책상 두 번, 머리 두 번, 책상 두 번, 머리. 아, 재밌어, 재밌어. 갑니다. 자, 노래는 산토끼. 준비, 시, 시, 시작. 산토. 아, 씨에스 좋아요. 아, 그만! 점수 아낌없이 드립니다. 음악 주세요. 출발합니다. 오! 오! 어디, 어디, 어디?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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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다들 빨라졌는데, 어, 여기는, 어, 여기는 마시는 게 아니라 그냥 뱃속에 넣었어요. 야, 어디, 어디? 자, 내가 원하는 사람이 걸렸다. 박수 보내주세요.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누가 대리비 좀 챙겨주셔야 되지 않을까. 야, 대단합니다. 익룡 날개 준비? 어, 좋아요. 익룡 갑자기 대서양 횡단합니다. 대서, 어, 좋아요. 아, 크롱이에요. 자, 크롱, 크롱 울음소리 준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박수, 박수, 박수. 귀, 귀요미 크롱 울음소리 시작. 오, 막강합니다. 어, 여기 계셨군요. 자, 우리 그 팀장님 어떤 공룡인지 우리 같이 얘기해 볼까요? 아, 스피노사우루스. 뒤, 뒤에 이게 다 딸린 거. 그렇죠. 아, 근데 본인이 하셔야 되는 것 같은데. 네. 그럼 본인은 어떤 거예요?
익룡.
아, 익룡. 아, 경쟁자군요. 날개 준비하세요. 날개. 네. 네. 우리 준비. 준비. 시작.
와! Yes! 오! 소리 질러! 어, 익룡 울음소리 나는데 여기까지 와인 냄새. 와우! 역시 와, 좋았습니다. 랩터, 랩터, 벨로시랩터 발톱 준비! 네, 지금 앞에 먹이가 뛰어가고 있습니다. 네, 먹이가 뛰어가고 있는데 포효하면서 달려갑니다. 준비 출발! 어, 어, 저. 여기는, 여기는 어떤 건가요? 랩몬스터예요? 아, 랩, 랩이 가능한 공룡인가요? 일단 이분이 일어났다 백 점, 의자 위에 올라갔다 삼백 점, 마이크를 잡았다 사백 점, 마이크 잡고 랩을 뱉었다 칠백 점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름 시작! 누구? 오, 오! 일단 백 점 획득합니다. 올라갑니까? 어, 이백 점! 어, 좋아요! 허영재! 마이크를 잡았다! 사백 점 올라가요! 준비, 준비. 여러분들의 박수로 오늘 주간 공연팀의 공연을 시작합니다. 좋다!
이제 나도 나를 잊어. 그런 모습 쉽진 않겠지만 아직 날 기다리는 난 너를 마음이 아파.
오! 좋아, 좋아, 좋아!
차라리 나를 미워해.